동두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는 지난 십칠 일 시민회관 체육관에서 제삼십팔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팔 일 전 직원을 대상으로 건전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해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 체육회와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지난 십팔 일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지난 이십일 일 왕방산 일원에서 제사 회 동두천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 코리아 오십 케이를 개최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장애인의 재활 의욕을 고취하기 위한 장애인의 날을 맞아 지난 십칠 일 제삼십팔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는 지난 십칠 일 시민회관 체육관에서 오세창 시장, 장영미 시의장, 유관기관 및 사회단체장을 비롯한 장애인 가족 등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삼십팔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에서는 국민의례, 장애인 인권헌장 낭독, 모범 장애인 및 복지유공자에 관한 시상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평소 장애인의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해온 모범 장애인 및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해 도지사, 시장, 국회의원의 표창장과 경찰서장 명의 감사장을 수여하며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축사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허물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로 더불어 사는 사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으며, 동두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이용수 회장은 장애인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장애인 단체와 언제나 어려움 속에 꿋꿋하게 생활하는 장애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전 사회적으로 미투 운동이 확산된 가운데 직장 내 건전한 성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동두천시는 안명자 한국성폭력예방교육원장을 초빙해 변화의 시작, 이제는 실천할 때입니다라는 주제로 공직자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팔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안명자 한국성폭력예방교육원장을 초빙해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변화의 시작, 이제 실천할 때입니다라는 주제로 실시된 이번 공직자 예방교육은 직장 내 건전한 성문화를 정착시키고 남녀 모두가 존중받는 직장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안명자 강사는 최근 발생한 성범죄 등을 재조명해보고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과 대처를 위한 주체별 대응 방법에 대해 사례 중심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이번 교육을 계기로 직원들이 서로 배려하는 건전한 직장 문화가 정착되기를 기대하며 앞으로 지속적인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해 조직 내 바람직한 양성평등을 실현하고 건전한 공직 문화를 조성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 하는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동두천시 체육회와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생활체육 활성화와 시민들의 정신건강 증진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동두천시와 신한대학교가 협력해 운영하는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동두천시 체육회는 지난 십팔 일 시청 상황실에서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 및 체육 활성화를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동두천시 체육회의 제안으로 성사된 이번 협약식은 동두천시 체육회 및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관계자 등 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관 간 상호 협력을 위한 두 개 기관 브랜드 가치 제고, 양 기관 업무 현안에 대한 협력 및 공동 프로그램 개발, 인적 자원의 상호 교류 및 교육, 정신건강 증진 및 자살 예방을 위한 상호 협력, 체육대회 행사 시 건강정보 및 서비스 제공을 위한 상호 협력의 뜻을 모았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이번 업무 협약 체결을 통해 다양한 생활체육 관련 프로그램의 공동 개발을 하며 앞으로도 양자 간 긴밀한 협력을 통해 시너지 효과가 우리 시의 생활체육 활성화와 시민들의 정신건강 증진으로 발휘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고, 이에 동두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석영 센터장은 시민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함께 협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운동 결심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동두천시에는 매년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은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외국인 선수들을 포함해 삼십 개국 천오백이십일 명의 선수들이 참가한 제사 회 동두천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 코리아 오십 케이가 지난 이십일 일 열렸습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지난 이십일 일 왕방산 일원에서 국제적인 대회인 제사 회 동두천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 코리아 오십 케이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산악 레포츠의 메카 동두천에서 열리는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이며 국제 트레일러닝 협회 아이티알에이 인증대회로 올해로 사 회째를 맞이했으며 국제 경기대회 지원 공모 사업에서 외국인 선수 참여 비율, 우수선수 참가 인원수, 경제성 등의 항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아 선정돼 국비를 지원받아 치러졌습니다.
이번 대회에 총 참가한 선수는 외국인 이십구 개국 이백십칠 명을 포함해 삼십 개국 천오백이십일 명이며 코스별로는 오십팔 킬로미터 육백삼십구 명, 이십칠 킬로미터 삼백사십이 명, 십 킬로미터 오백사십 명이 출전했습니다. 코스는 오십팔 킬로미터와 이십칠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어린이 코스로 나뉘며 오십팔 킬로미터는 열네 시간, 이십칠 킬로미터는 일곱 시간, 십 킬로미터는 세 시간 안에 통과하면 완주한 것으로 인정되며 오십팔 킬로미터 코스와 이십칠 킬로미터 코스를 완주할 경우 각각 국제포인트 사 점, 이 점이 주어졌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동두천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는 사 회째를 맞아 세계적인 명품 대회로 자리를 잡았다며 동두천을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 알리는 데 큰 몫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내년 대회에는 국내외 트레일 러너들의 수요를 반영하여 소요산과 마차산까지 코스를 연장하는 백 킬로미터 논스톱 트레일러닝 코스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봄철인 요즘 일교차가 매우 크죠. 하루 중 최저기온과 최고기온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면 노인들의 뇌경색 위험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모자나 목도리 등을 챙겨 몸을 따뜻하게 감싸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